오른쪽 그림과 같은 함수, 자, f는 x에서 x로에 대하여 함수, 자, g도 x에서 x네요. 지이는 삼. 그리고요, f dot g가 g dot f를 만족시킬 때 지사 마이너스 지일의 값을 구하시오. 일단 g를 한번 일단 옆에다가 한번 그려볼게요. 여기에 g 함수입니다. 그것도 x에서 x니까 원소가 똑같죠. 일, 이, 삼, 사. 일, 이, 삼, 사, 일, 이, 삼, 사. 자, 여기서 일단 지이는 삼으로 간다. g의 이는 삼으로 가는 거, 이렇게 되는 거 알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요 정보가 주어졌어요. 그죠? 지금 g에 알 수 있는 거 알고 있는 거는 이 값만 알고 있죠? 이가 알고 있으니까 여기에 이를 한번 대입해 볼게요. 예를 들면 f dot g에 여기에 이를 대입합니다. 요 값이 g dot f에 이 대입한 거랑 같은 거예요. 그럼 지이 값이 여기 삼이죠. 삼. 요 값이 삼이 되고요. f에 삼을 대입하면 여기 f에서 삼을 대입하면 삼이 나오네요. 그래서 전체 좌변은 삼이 나오고요. 에프 이 값은요. 이가 f에서 이가 사로 가요. 사로 가니까 g의 사가 삼인 거 알 수 있겠죠. 지사는 삼으로 갑니다. 이렇게. 이제 지사 값을 알았으니까요. 아까 다시 이 값에요. 여기 값에 이제 사를 대입합니다. 사 이렇게. 그럼 지사는 지금 지사는 삼이었죠. 요 값은 삼이 되고 에프삼은 f에 삼이니까 삼이 나오겠네요. 똑같이 이렇게. 자, 여기서요. 우변에서는 에프사는 자, f의 사는 일이 나옵니다. 일, 일. g의 일은 사, 지일 값은 삼. 이것도 알 수 있습니다. 자, 문제가요. 지사 마이너스 지일이었죠? 지사 값 삼, 지일 값도 삼. 삼 빼기 삼이니까 영이 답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